30일 날 행사를 하신다 그래가지고 우리 저도 월남에 갔다 왔습니다.
예, 예. 네, 그러셨죠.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일인데 아주 바쁘지만 뭐 이 시골에 사는데 그래도 참석을 하고 싶어서
음, 예. 아, 예. 어디 사세요?
저 충남 서천에 살고 있습니다.
서천.
예, 예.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래가지고 조용돈입니다.
조용덕.
예, 그래서 이 충남은 없어요.
예,
그래서 전라남북도로도 전화를 여태 했어요. 그 본부장한테.
아, 예.
그랬더니 뭐 저기 어디 뭐 어디야 뭐 어딘가 저쪽 남쪽이더라고요.
아, 순천, 뭐, 그치.
그래서 예, 그래서 곤란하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왜 이 큰 행사에 그 사람이 행사는 이제 그 인원이 문제 아닙니까?
아, 음, 예, 예.
동원 인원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충청남도에는 이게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가볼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우리 저 그 뭐 여기 저 참전 그 뭐 상이군경회 회장 뭐 애들이 나 친구기 때문에 야 이런 행사가 있는데 우리가 우리 행사인데 우리가 가봐야 되지 않느냐 알고 있느냐 그래서 이게 대책을 좀 세워서 우리가 우리 행사에 우리가 안 가면은 이게 뭐가 되느냐 어?
예, 예. 음, <laughs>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지금 뭐 군산이라든가 이 저 서울에 있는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서 난 몰랐는데 지금 이걸 보고 있는데 이걸 다 참석을 하고 싶은데 뭐 개인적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게 이제 여럿이 나도 이제 복장을 갖추고 우리가 이제 버스라도 있으면 뭐 우리가 돈을 내서 해서 이렇게 가고 싶은데 아 충청남북도는 이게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이게 충청남도는 그래서 아니 이런 큰 행사에 이 동원 조직 체계가 이렇게 됐나 해가지고 염려도 스럽고 그래서 전화를 한번 드렸는데 전화번호도 한참 찾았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뭐 나는 유튜브 오늘 베트남에 갔다가
<laughs> 예.
이제 엊그제 와가지고 오늘 이제 처음 보니까 이런 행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서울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전화를 해서 아, 이건 참석해라.
아, 아,
이건 우리 일이니까. 우리 일에 우리가 참석을 하지 않으면 이게 누가 합니까, 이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막상 간다고, 저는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게 좀 어려울 거고 동원 체계가 좀 그런 것 같아서 저는
예. 선생님께서 좀 서천에 좀 담당을 해 주시죠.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유튜브에.
저는 지금 늦었어요. 저는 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한 뭐 며칠간은 뭐 또 바쁘고 어디 갔다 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연락이 안 왔냐?
음, 아, 그러면 안 되는
그 행사한다는데 해가지고 뭐 우리가 그 뭐 얼마씩 내가지고 우리 일은 우리가 해야 되지 이걸.
예, 음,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저 여기 저 상이군경의 그 고엽제 전후에 이것은 이 행사 밑에 그게 있는 거거든요. 뭐 고엽제고 월참이고 뭐 새참이고 뭔참이고 이 행사가 무조건 있은 다음에 이제 그것은 자기들이 하더라도 이것은 참석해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쪽에는. 그래서 아, 이게 참 참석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텐데.
알고도 방해하는 거예요.
아니, 방해가 아니라 모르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갈 줄을 모르고 이게 이제 여럿이 이게 사람
아, 월참에서 뭐, 저기, 뭐, 참석 못 하도록 공문을 내려가지고 그래서요.
아니요, 그거 아니고 왜냐면 이게 이제 누가 가니까 너도 가자, 나도 가자 이렇게 하면 가요. 이게 시골이라는 데가 생리가 다 친구들이고 다 그 또래이기 때문에 우리 행사인데 이게 설득을 하면 또 이제 이해도 가고 그러는데.
아, 음, 예,
그래서 아니 근데 충청남도 이쪽에는 뭐 전혀 없습니까? 그게 나 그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것도 일개 도에서 이걸 주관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이게
어, 예, 음,
참 이상하다. 그 전라북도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회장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워낙 멀고 뭐 그런 개인적으로 출발하셔야 되겠다고 이제 그런 연락을 제가 받고 지금도 계속 내가 좀 통화를 하고 했었어요.
음,
근데 예, 뭐 참 그 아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를 한번 그 드려봤습니다, 회장님한테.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충청도 쪽에 저기, 그게 없더라고요. 몇 사람 있는데, 그 사람들이 안 나서가지고 그래요.
예.
충청도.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래도 이게 이런 행사가 참 어려운 거고 돈도 많이 들어가고 참 중요한 행사인데, 예, 이것이 참 사람이 많이 모여가지고 이 조직이 잘 돼야 되는데, 아, 그래서 너무, 아, 이렇게 호수로, 아, 충청남도가 이게 일개 도인데 그래도 여기에 이걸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참 의아스럽더라고요, 제가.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하여튼 너무 고생 많이 해주고 제가 오늘 처음 봤어요, 유튜브를.
예. 예, 예, 그러시구나.
저는 이제 참석을 하겠습니다. 참석을 하는데 너무 고생 많으신데 그 참고를 해주시고 또 이런 애로점도 말씀드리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성함이 다시 어떻게 되신다 그랬죠?
예. 저는 조용돈입니다.
조용덕 선생님.
돈, 돈.
돈?
돈화문 할 때 돈.
돈화문?
예, 돈화문 할 때.
조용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전에는 많이 참석을 했었어요.
어, 예.
제가 그 MBC 뭐 들어갈 때도 내가 이제 하고 뭐, 했었는데, 저는 뭐 월참이고 고참이고 뭐 일체 가입도 안 해요.
아, 아, 예. 아, 아, 예, 예.
그런 건 가입도 않는데, 신경도 안 쓰는데, 이제 요것은 우리 파월 전우들 행사기 때문에, 아, 이것은 뭐 이런 걸 떠나서, 예, 따라서 참석을 해서 하여튼 뭐 울부짖어야 되고 이건 뭐 항의해야 되고 우리가 소리 높여서 해야 될 일인데 뭐 그 밑에 무슨 뭐 월참이고 뭐 무슨 뭐 고엽제고 있는 것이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내가 좀 많이 전화를 했습니다. 여태 전화 뭐 나 아는 사람들도 내 그 저 서울에 그 저 그 내가 얘기했어요.
음,
그 저 사이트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또.
아하.
예, 그런 사람들이 이걸 해야 되는데 말이야. 이런 것도 않고 말이야. 그 뭐 무슨 행사나 하고 뭐 해서 술이나 먹고 말이야.
음, <laughs>
그게 우리가 무슨 술 먹고, 나 그래서 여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행사가 상당히 중요하고 큰 행사 아닙니까?
음,
이게 우리로서는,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이걸 참 서로 널리 홍보해서 참석하게 하고 이거 해야 되는데, 와, 충청남도에는 <laughs> 여기 없어.
예, 예.
어디가 있으면 내가 참 좀 해가서 적극 동원해가지고 모여서 가자고 그러겠는데, 없어가지고 개인적으로 <laughs> 출발을, 아, 그런 아쉬운 점이 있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음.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4월 달에 또, 4월 달에 계속 매달 있을 건데, 우리 저 선생님께서 다음에 좀 소집을 해 주시죠, 그쪽에.
예.
<laughs> 책임을 좀 맡아 주시죠.
제가 이렇게 하면은, 아니, 이것은요, 이거 진짜, 이건 뭐, 우리 일이 아닙니까?
예, 예,
우리 일. 이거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예, 예, 예,
아, 이것은 우리가 그 파월자라면은 당연히 이건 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게 참 국민연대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하는 것이지 우리 자체적으로 하려면 이 경비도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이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런 행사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걸 참여를 해야지 방관한다는 것은 그것은 그런 것 같고 또 이게 동원 체계라든가 이런 게 너무나 이게 좀 미흡한 것 같아 아쉬워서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게.
고맙습니다. 가시죠.
예. 하여튼 너무 고생,
일단 앞으로 충청도 지역은 우리 저 조영돈 선생님 여기 명단에 올려놓을 테니까 좀 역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뭐, 그런 것은 못해. 그런 것은 뭐, 그런 건 못하고, 제가요, 전번에 조성태 씨라고 있어요.
<laughs> 예, 예, 해참에, 예, 알아요.
예, 그 사람도 이제 만나보고, 저도 옛날에는 그 MBC, 예, 특공대로 해가지고 해서 내가 거기 뭐 쳐들어가기도 하고, 뭐 많이 참석도 하고 그랬어요.
네네, 네, 음,
나는 그 서울에, 그래서 난 서울시경에 근무했던 사람이에요.
예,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서 내가 뭐, 나 서울시경에 오래 그 형사에 근무한 사람이라 여기서도 뭐 하는데 그걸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 일이 바빠요.
음, 음,
제가 양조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골에.
어,
예, 그래서 워낙 일이 바빠가지고 뭐 일절 못 가요.
네,
못 가는데 이번에 이 일은 큰 행사고 이래서 아 중요한 뭐 우리 행사고 그래서 나도 그냥 어떻게든 참석을 좀 해보려고 뭐 그래서 여기 좀 막 전화를 여기저기 하고 있어요.
그러시군요. 음, 음,
이걸 가야 되지 않느냐.
음, 예, 예,
예? 우리 행사에 우리가 안 가면은 그곳은 있을 수 없는 거고 무의미한 거냐.
음,
이거 엄청난 예산이 필요한 것이고 이 호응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이제 그래서 전화를 드렸던 겁니다.
음, 그러게.
근데 예, 동원 체계가 너무 뭐 아쉽고 근데 앞으로요 제가 뭐 적극적으로 예, 예.
<laughs> 음, 예, 예. 이제 시작이다 보니까, 예, 예,
적극적으로 협조는 하겠습니다. 근데, 자, 그걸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 충청남도에는 없다면은 사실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출발한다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맞습니다. 음, 예, 예.
예, 이렇게 모여가지고, 야, 이렇게 해서 너도 가자, 가자 해가지고, 뭐, 10만 원이고 얼마 내서 버스 한 대 대절해가지고 한 5만 원씩 내서 술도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건 모르지만, 저도 이 사람을 모아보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개인적으로 출발한다는 게 어렵거든요, 이게.
음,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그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 그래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 하여튼 행사 잘 되도록 부탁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보다 더 좋은 사람이 나와서 뭐 더 좋은 내용으로 했으면 저는 더 바람이 없고, 뭐, 이 정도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이 없다 그러면 뭐, 나도 이제,
<laughs> 아, 아, 예, 예. 아니요, 아니요. 현재까지는 A 플러스입니다. 예.
나는 뭐 그런 큰 무대에 서본 일이 없어서 좀 간땡이가 작아가지고 내가 또 막상 서면 또 어떨런지 나도 모르겠고.
아, 아이, 뭐, 다 마찬가지예요. 누가 뭐, 전문으로 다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예.
다.
예. 하여튼 그럼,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죠. 예, 예, 예.
예, 내일 한번 그런 오후에 제가 좀 뭐, 될 수 있으면 뭐, 일찍 가겠습니다.
예, 꼭 와서 우리 비대원들하고 이 얼굴도 보고 이야기도 나누고 이래야지, 이거 전화만 목소리 듣고 이게 결정하기는 참 어려워요.
예. 저도 그런 걸 알지만 제가 또 입장이 그래서 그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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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